대메뉴에서 가져오기에서 보시면 아래 두 번째 스톡 자료라는 게 있어요. 스톡 자료를 클릭을 하면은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영상. 여기 기본 제공되는 영상에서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우리가 물에 비치는 영상이라고 했으니까 이 물 그림 한번 얘로 만들어 볼게요. 저 이걸 내려, 이걸 내리, 내려올 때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던지 drop and drag에서 이거를 영상을 끌고 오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왔고 이번에는 글씨를 만들어서 물에 비치는 것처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텍스트로 갈게요. 대메뉴에서 텍스트, 기본 텍스트를 클릭을 할게요. 그럼 여기에 기본 텍스트 글씨가 나오죠? 그러면 이 텍스트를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어, 상세 메뉴가 나와요. 상세 메뉴에서 저는 꿈재배 비즈니스 마인드셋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꿈재배 비즈니스 마인드셋 이렇게 해볼게요. 네, 글씨를 좀 더 크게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두 줄로 한번 나눠봤어요. 두 줄로 나눴고 얘도 색깔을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글씨, 글꼴 바꾸는 방법은 이 글씨를 클릭하시고 아래 글꼴 있죠? 글꼴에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자주 쓰는 글꼴이 한드라는 글꼴이에요. 이게 좀 반듯하면서 딱딱하지 않더라고요. 한드. 얘를 클릭을 했어요. 한드. 그 다음에는 글씨를 좀 바꿔볼게요. 어, 아, 바로 밑에 있는 글씨 크기 한번 바꿔볼게요. 글씨 크기를 여기 위에 숫자 옆, 옆에 화살표를 위로 누르면 커지고 아래로 누르면 작아져요. 또는 이 스크롤 바를 움직여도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이십 정도로 글씨 크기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글자를 색깔을 지금 하얀색인데 꿈재배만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꿈재배만 드래그 하시고 색상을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밑에 비즈니스 마인드셋은 글자를 초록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클릭하셔가지고 초록색, 여기 있는 초록색을 하셔도 되고 또 초록색 선택하면은 이제 초록색 상세로 또 선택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움직여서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이렇게 딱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색깔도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글꼴, 글꼴 그 스타일인데 여기 겉, 이렇게 가-, 검정 글씨에 하얀 테두리도 있고 뒤에 하얀 바탕을 놓고 검은 글씨를 넣을 수도 있고 방법은 다양해요. 네, 오늘은 글씨만 넣을 거고 이 글씨 다시 한번 이 글씨를 색깔을 바꿔볼게요. 마인드셋, 색상, 초록색 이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씨 글꼴은 바꿨고요. 그러면 이 글꼴 바꾼 거를 이 글자를 이 영상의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볼게요. 끝까지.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물에 비치는 글씨니까 이 글씨를 똑같이 밑에도 비치는 글씨를 만들어야겠죠. 그럴 때는 내가 만든 텍스트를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돼요. 그러면 글자가 두 개가 나왔어요. 글자가 두 개가 나왔고 이 가운데 있는 거를 가운데 있는 텍스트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하면은 여기에 복합 클립 만들기가 있어요. 얘를 눌러볼게요. 복합 클립 만들기 하면은 이 글자가 영상처럼 바뀌어요. 영상, 영상처럼 바뀌는데 얘를 이 글자를 왜 영상처럼 바꿔야 되냐, 복합 클립처럼 해야 되냐, 그 이유는 다시 한번 이 글자 복합 클립 된 거를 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서 클립 비활, 복합 클립 생성, 복합 클립 실행 취소를 한번 눌러볼게요. 차이가 뭐냐, 잘 보세요. 지금 아무것 복합 클립을 실행하지 않았을 때 위에 메뉴가 없죠. 메뉴가 없는데 여기 얘 글자를 복합 클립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런 메뉴가 나와요. 그럼 이 메뉴가 왜 필요하냐면 얘는 지금 회전하는 그림이고요. 얘는 미러링이라고 해서 반대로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자를 복합 클립 만든 거를 한번 회전을 해볼게요. 뒤집을게요. 뒤집으면 이런 글자가 나오죠. 그래서 이 뒤집은 글자를 이렇게 뒤로 넣, 밑으로 넣고 원래 글자를 좀 위로 한번 넣어볼게요. 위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 상반되는 글자를 만들었는데 중요한 건 글자가 거꾸로 돼 있죠. 얘가 똑같이 비춰야 되는데 비즈니스가 왼쪽에 있는데 비치는 글은 오른쪽에 있죠. 얘를 어떻게 바꾸냐? 미러링을 하는 거예요. 미러링은 회전 왼쪽에 있는 이 미러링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얘를 아래에 있는 비치는 애를 똑같이 어, 강도를 똑같이 하지 말고 약간 흐리게 해서 진짜 물결에 비치는 것처럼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복합 클립이 된 뒤집어진 글자를 클릭을 하고 오른쪽에 혼합을 누르셔서 아래를 누르시면 불투명도라는 게 나와요. 이 불투명도에서 얘를 이렇게 아래로 좀 낮추면 이렇게 글자가 흐려지면서 비치는 느낌이 나도록 됐어요. 한 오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비치는 느낌이 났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잔잔한 물결 위에 글자가 이렇게 비치는 듯한 느낌이 나죠. 네, 이렇게만 있으면 좀 심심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글자에다가 타자기 효과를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타자기 효과. 그러면 이 위에 첫 번째 이 글자에다가 위에 있는 이, 어, 온전한 이 글자를 클릭을 하고 클릭을 하면은 오른쪽에 상세 메뉴가 나오죠. 상세 메뉴에서 애니메이션 얘를 누를게요. 애니메이션을 누르면 타자기라는 게 있어요. 애니메이션을 누르면 글자를 누르고 애니메이션을 누르면 타자기라는 효과가 있는데 타자기라는 효과가 여기 중간쯤에 있어요. 타자기 얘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글자가 타자기처럼 나오는데 너무 빠르죠? 너무 빠르면 이 아래에 길이라는 게 있어요. 타자의 길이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다 나오게 할 거야. 천천히 하면은 이렇게 꿈재배 비즈니스 마인드셋 굉장히 천천히 나오죠. 이게 너무 느리다. 그러면 나는 이거를 반으로 줄일 거야. 이런 식으로 하셔서 만드셔도 돼요. 네. 그러면 여기 사 점 구 초 정도로 했고 글씨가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밑에 것도 움직이게 하고 싶잖아요. 근데 밑에 거는 밑에 거 복합 클립을 누르시고 얘도 똑같이 애니메이션을 누르면 얘는 지금 복합 클립이 된 순간부터 영상처럼 인식을 해요. 텍스트가 아니고. 그래서 텍스트로 인식을 안 하고 영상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똑같이 애니메이션에 들어가도 타자기 효과 같은 거는 없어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냐? 얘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서 복합 클릭을 실행을 취소를 해주세요. 이 취소를 한 상태에서 그럼 얘가 이제 글씨가 두 개가 중복이 되죠. 이거는 중복이 잠깐 되는 거는 약간 무시하시고 두 번째 거 클릭하신 다음에 얘를 애니메 효과 애니메 여기 텍스트 제일 먼저 기본이 텍스트를 누르면 이 기본으로 가거든요. 여기 첫 번째를 예, 두 번째 텍스트를 클릭을 하시면 텍스트 기본 이게 제일 먼저 나오는 화면이에요. 여기에서 기본에서 오른쪽 끝에 애니메이션을 누르시고 아래로 한 중간쯤 가시면 여기 타자기라는 게 있어요. 타자기를 누르고 아까 첫 번째 글을 사 점 구 초로 했잖아요. 얘도 뒤집어지는 글자도 사 점 구 초로 맞춰볼게요. 사 점 구 초 똑같이. 그러면 이제 글씨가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두 번째 거를 우리가 복합 클릭을 만들었었잖아요. 두 번째 텍스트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복합 클립 만들기 다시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아까 설명 들으셨으니까 이 다음 나는 이거 말할 수 있다 하시는 분 회전을 먼저 해볼게요. 회전을 자, 이 글자를 클릭을 한 다음에 얘가 회전이에요. 회전. 얘 회전을 한번 누르면 구십 도, 한번 누르면 또 구십 도. 그 다음에 얘를 좀 내릴게요. 글자를 좀 내리고, 그 다음에 미러링. 미러링은 여기 세모난 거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거, 얘 미러링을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밑에 있는 거는 글자를 좀 흐리게 하자 했어요. 이 효과가 뭘까요? 또 아심적으로 이 기본에서 혼합을 누르면 불투명도가 나오는데요. 불투명도를 낮추는 거예요. 우리는 한 오십으로만 낮춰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얘 타, 인디케이터를 앞으로 가져가고 한번 효과를 볼게요. 네, 이렇게 물에 비치는 것 같이 이런 효과를 내는 글을 만들었습니다.